조합을 할 때 이렇게요. 살짝 끝에 찍어서 조목을 해요. 조목을 하는데 이렇게 해서 충분하니까 붓 안에 다 이렇게 단목으로 해서 다 어느 정도 이루어지게 조목을 해서 이렇게 여기서 뭔가 만들어요. 먼저 생묵을 쓰면 안 되니까요. 항상 어느 정도에서 접시하고 종이하고 자주 잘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여기 하려면. 예, 어느 정도 봐서 이제 이게 사군자나 문이나 하려면 이, 이, 이 밑판도요, 하얀 판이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또 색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렇게 앞지가 필요하고 종이 좀 더 가지고 와보세요. 이게 종이는 앞지로 사용. 발목 쪽 구부러진 거이면 좀 곤란한데 그 안 구부러진 거 없어요? 구부러지게 말아.
이거 연습인데?
이 종이가 별로 먹을 잘 받지 않는 종인데 보니까
제 종이 한번 제 접어놔서 약간
좋은 거 한번 갖고
그래요.
아 접어놔서 어, 이렇게 다 접힌 것만 있어요.
와보세요. 접어놨어요? 아, 다 접힌 거밖에 없는데?
자, 한번 봅시다.
네, 네.
원래 원래가 난초는요, 이게 씨로 하는 게 아니라 포자로 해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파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긴 이파리는 세 번 정도 휘어져요. 그래가 이 밑에가 이렇게, 원래는 이 밑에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흙 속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파, 우리나라 파처럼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 안에서 이걸 갖다가 벌브라고 해요. 발부라고도 하고 벌브라고도 하고. 이게 환경이 안 좋으면 이파리가 다 시들어 버리고 이것만 남아요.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 다시 수분 조절을 해서 습도 조절을 하면은 봄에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제 또 새싹이 올라오고도 그러는데, 이 부분에서 시작되는 부분은 아주 가늘어요. 가늘어서 조금 올라가다가 이렇게 굵어졌다가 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걸 이제 쭉 평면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에 길면은 휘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구부러진 부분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사군자나 문인화에서는 여기에 요걸, 요걸 처음에 깊이를 해서 깊이를 이렇게 해서 여기부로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곡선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끝부분을 이렇게 뼈 쪽은 물론 뼈 쪽은 이렇게 빼는 것도 있는데 조금 뭉툭한 듯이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조금요 뭉툭한 듯이 빼줘야 돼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사실 너무 이렇게 뼈 쪼가지 않거든요. 우리가 섬이라고 해가지고 쥐꼬리라고 해가지고 섬이 서 쥐서자 써가지고 쥐꼬리처럼 해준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쥐꼬리가 사실 쥐 잡아가지고 보면은요 이렇게 생겨가 이 끄트리가 이렇게 살짝 털이 나 있을 뿐이지 이렇게 뼈 쪼가지 않거든요. 근데 흥선대원군의 나는 아주 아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뾰족해야죠.
음.
이렇게 해서 엄청 아주 예리해요. 아마 그 사람이 이제 성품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세 번 정도 굴곡을 보통 줘요. 자, 종이 또 가지고 있습니다. 종이가 구부러지면 곤란한데 종이를 내가 삼분의 일 절지짜리를 준비하라고 말을 안 했구나. 처음에, 처음에 시작하는 것을 기수선이라고 해요. 일어나는 선이다. 그래서 처음에 여기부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수선. 예, 붓도, 붓끝하고 팔이 똑같이 함께 가야 돼요. 쭉 그냥 풀어버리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어두하게 해가지고 처음 시작하는데 물고기 머리 모양으로 피라미 머리 모양으로 좀 이렇게 좀 두툼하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은 봉의 눈이 됐다. 이런 게 우리가 옛날에 봉황새의 눈은 이렇게 생겼다 하거든요. 그래서 남자의 눈이나 여자의 눈이 봉안처럼 이렇게 생긴 눈을 귀상이라고 그랬죠. 옛날에 상학에서는. 근데 이제 지금은 이런 것보다는 붕어 눈처럼 이렇게 땡그란 눈을 훨씬 더 연예인들 눈 같은 것을 이제 또 이쁘다고 치죠. 근데 옛날에 기상의 눈은 이런 것 봉안의 눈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제 봉의 눈을 파괴시킨다. 그래서 파봉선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요걸 이제 이 안에 요걸 이걸 이렇게 생긴 것을 봉의 눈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이제 이쪽으로 뚫고 나가서 이제 이걸 갖다가 깨뜨려 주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그래서 파봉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이제 기초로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응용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새싹이 이쪽에서 하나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봐주고 이런 것을 이제 기본으로 해서 이쪽에다 이제 꽃을 넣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꽃을 그릴 때는요, 붓을 어느 정도 단목으로 해야 돼요. 단목으로 해서요. 종이 하나 새로 주시죠. 이게 바닥이 시커매서. 난초의 꽃 중에는요, 춘란이 있고 해란이 있어요. 춘란은 일경일화라 해가지고 꽃 한, 꽃대 한 송이에 꽃 하나만 올라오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주로 생기는, 일본이나 우리나라에서 이제 주로 나오는 거인데, 해란이라고 하는 것은 일경구화라 해가지고 꽃대 하나에 일곱 개, 아홉 개의 꽃이 붙는 게 있어요. 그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에서 한란만 그렇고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것은 거의 다 춘란, 일경일화예요. 그래서 이게 음, 처음에요. 어떻게 구조가 어떻게 됐냐면요. 이거 하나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앞에서 보면, 전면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으면은요, 정말로 그러니까 멋이 없어요. 꼭 조화처럼 이렇게 피어요, 나는. 근데 그래가지고 이 안에가 이제 씨방이 있고 그러는데, 사실 씨방 요건 씨를 맺기 위한 것이 하나도 없고, 음, 뭐 그죠. 형식상으로 피어 있는 건데, 우리나라 춘란은 향이 없어요. 중국의 춘란 같은 경우는 향이 있는 게 많은데요. 우리나라 춘란은 무향이에요. 근데 이제 제주도 해란은 이제 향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고 사군자에서는 이걸 좀 변형해서 이렇게 처음에 한 잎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옆에서 본 모양을 거의 그려줘요. 이렇게 이렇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다시 한번 할게요. 처음에 한 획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아주고, 그 다음에 항상 꽃은 요, 이거 끝나는 부분이 요 중심으로 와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 반대로도 들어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옆에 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종이가 펄프가 많이 섞여 있어서 그런지 좀 발색이 안 좋은데, 그래서 이게요, 이게 이렇게 꽃을 보면은 꽃 봉오리가 이렇게 처음에 그러니까 둥근 그러니까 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가 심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파리가 꽃이파리가 이렇게 흩어진 것 같지만 결국에 가운데 그러니까 원점으로 이렇게 모여드는 거예요. 이렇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걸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다든지 하면은 어떻습니까? 이걸 계속 이어봤을 때 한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한 점에서 안 만나죠. 비끌려 버리죠. 그러면 이게 안 맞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은연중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여기 한 지점에서 그러니까 원점에서 함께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 형태가 그러니까 방추형으로 돼 있지만은 결국에는 한 곳에서 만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춘란은 이제 이렇게 꽃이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아, 이거 좋아. 비싸요?
네, 어디 한번.
이게 좋구나, 이거.
뭐 바닥바닥 소리 나는데 이게.
특히 특히 문이나 사군자 하는 데는 발색이 좋아야 되기, 발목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화선지 질이 안 좋으면은 잘 안 나와요.
좋은 종이 써야 되네.
웬만하면요, 먹도요, 산먹 쓰지 말고 갈아서 해야지.
음.
음, 파란 그게.
먹물 이렇게 해버리면요 발색이 잘 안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예. 이렇게 해서 살짝. 그 다음에 이제 화심이라고 해가지고요, 이 안에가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약간의 암, 꿀 받침망으로 이렇게 나온 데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안에가 이걸 이제 화심으로 하는데요. 화심으로 하는 데는 사군자에서는 아니불자나 마음심자 초소 형태로 써요. 아니불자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도 하고 또 심자, 그러니까 마음심자가 이렇게 되잖아요. 심자는 흘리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아래 아자 모양으로 아래 아자의 초소 모양으로 이렇게 세 점으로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한 점은 점 하나는 이 안에 이 안에 음, 꽃잎 있는데도 한 점은 찍어주고 두 점, 세 점은 이렇게 해서 밖으로 보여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원래 옛날 우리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선생님들이 사군자를 가르쳐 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파리가 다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 화심을 찍을 때는 담배 한 까치 정도 피고 난 정도의 시간, 그 뒤에 여기를 그러니까 찍으라 했거든요. 이렇게 그 정도의 시간이면 보통 담배 한 까치 태우려면 한 이, 삼 분에서 한 삼, 사 분 걸려요. 그 사이에 이제 이게 번졌던 먹이 이제 살짝 조금 마른 듯 한 듯 해서 이제 그때 해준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기본은 이렇게 해서 이제 꽃을 안에다 한번.